술 너무, 너무 많이 먹더라. 어? 아, 어제 술이 잘 받아서 죽겠네 아주 그냥. 왜 그래? 왜 그래 왜? 눈 떠봐 눈! 눈 떠봐! 도와주세요! 눈 떠봐.
무슨 일이에요?
조깅하다가 갑자기 쓰러졌어요.
어? 왜 그러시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눈 좀 떠보세요. 여보세요? 눈 좀 떠보세요. 환자분 여기 일일구에 신고해 주시고요.
예.
저기 밑에 천변 내려가시면 제세동기 있어요.
예.
네, 오산소방서 상황실 박보영입니다.
일일구죠?
네네, 말씀하세요.
여기 오산천변 징검다리 옆인데요.
네네.
제세동기 좀 가져다 주세요.
친구가 조깅 중에 갑자기
예, 알겠습니다.
눈 좀 떠보세요.
쓰러져 의식이 없어요.
아, 그 천변 옆에 징검다리 맞아요?
예, 맞아요. 빨리 와주세요.
네, 그 구급차 보내겠습니다.
여보세요?
지금 환자분 숨은 쉬고 있어요?
잘 모르겠는데요. 쉬었다 안 쉬었다 그래요. 지나가던 사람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다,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다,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아홉, 서른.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아홉, 서른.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셋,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아홉, 서른.
제세동기 가져왔습니다.
흉부압박 할 줄 아세요?
예.
그러면 흉부압박 좀 해주시겠어요?
네.
패드를 부착하십시오. 패드를 부착하십시오. 패드를 부착하십시오. 환자와 접촉하지 마십시오.
리듬 분석하겠습니다. 모두 떨어져 주세요.
환자와 접촉하지 마십시오. 심전도를 분석 중입니다. 전기 충격 치료가 필요합니다.
전기 충격하겠습니다. 모두 물러나 주세요.
환자로부터 떨어지십시오.
모두 물러나 주세요.
깜빡이는 붉은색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흉부 압박 실시.
환자분 어떻게 쓰러졌나요?
조깅하다가 갑자기 가슴 움켜잡고 쓰러지셨대요.
평소 가지고 있던 질환이 있었나요?
잘 모르겠어요. 평소에 가슴이 아프다고 자, 자주 그랬어요.
분석하겠습니다. 모두 물러나 주세요. 리듬 있습니다. 호흡 맥박 있으므로 바로 병원 이송하겠습니다. 도와주세요.
네.
이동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